세상 모든 물질의 기본 단위는 원자입니다. 그동안 인류는 과학의 발달과 함께 이 원자라는 것의 모습을 추측했습니다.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는 원자핵과 그 주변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는 전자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이 전자의 정확한 위치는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실리콘 원자의 경우 14개의 양성자와 14개의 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최외곽에 존재하는 4개의 전자입니다. Octet 규칙에 따르면 모든 원자는 최외곽 전자가 8개일 때 가장 안정한 상태를 가집니다. 하지만 이 실리콘 원자의 경우 최외곽 전자가 4개 부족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양성자와 전자의 수가 같으므로 이 원자는 힘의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최외곽 전자가 8개에 못 미치기 때문에 이 실리콘 원자는 전자를 주거나 받으려는 성질을 갖습니다. 때문에 주변의 같은 실리콘 원자끼리 최외곽 전자 하나씩을 공유합니다. 이를 covalent bond, 공유 결합이라고 합니다. 실리콘의 경우 이렇게 공유 결합을 통해 고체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들은 각 원자핵에 속박되어 주변 어딘가를 맴돌 뿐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이지 못합니다. 실리콘은 공유 결합으로 결정화가 될 때 이러한 모습으로 결정화가 되는데요. 이렇게 정사면체 형태로 결합된 모양을 tetrahedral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원자 모형으로 돌아와서 최외곽 전자의 특정 에너지를 인가하면 전자는 free electron, 원자핵에 속박되지 않고 자유롭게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렇게 발생된 free electron들은 전기장이 가해지면 가해진 전기장의 반대 방향으로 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전류가 흐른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 저항이란 무엇일까요? 전자의 이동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자는 이동을 하다가 원자핵과 충돌하거나 원자에 속박되거나 전자 간의 반발력에 의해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요인에 의해 전자의 이동은 방해를 받게 되고 이는 전체적으로 이동하는 전자의 평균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이렇게 방해를 받게 된 전자는 에너지를 잃게 되는데 이 중 일부를 열 에너지로 전환시킵니다. 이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기기들의 발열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영상은 저항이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